네. MK 울트라, 이거는 뭐 인드라가 우리 스피카 스튜디오 슈님이 뭐 얘기해서 이슈가 되죠. 요즘은 슈님이 얘기하면 뭐 저 네이버나 저 뭐야 유튜브 보면 젊은 아가씨들이 내 인생을 바꾼 유튜브 채널 이러면서 인생관이 바뀌었다, 세계관이. 예, 영향력 있어요. 예, 스피카 스튜디오 인정하고 인드라 좋아하잖아. 그래서 예, 좋아해요. 다만 이제 MK 울트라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인드라가 많이 설명했습니다. 우리 영화도 나왔죠. 염소를 노려보는 사람들. 한국명은 뭐 약간 이상한 애들 뭐 이런 식으로 했던가 제목이 보더라 나왔는데 MBC가 CNBC 경제방송이 있다 보니 경제방송은 좌회전으로 가기 어렵죠. 로스차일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월스트리트저널은 정치적으로는 저쪽으로 넘어갔다니까. 중국몽이니까. 월스트리트저널. 예, 중국몽하고 문천지. 예, 월스트리트저널이 저 4.15 한국 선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그 무슨 예, 많이 돈 퍼졌나 봐. 예, 월스트리트저널 그 송영길 나오는 영상 보세요. 예, 월스트리트저널도 굉장히 문천지하고 중국몽스러운 기사 많이 썼어요. 예. 지금 저기 월스트리트저널이 약간 트럼프 쪽에 있는 걸로 보이는데 밖에 인드라 볼 때는 MBC가 오히려 예, 완전 저쪽은 아니고 이렇게 중립이라고 봐야 되고 MBC는 예, 월스트리트저널은 오히려 인드라 볼 때는 예, 중립에서 약간 민주당 쪽으로 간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죠. MK 울트라 프로젝트는 굉장히 오래된 거고 이게 마약 뭐 이런 거 다 실험했어요. 그래서 초능력 부대를 운영한 거야 한마디로. 근데 초능력을 위해서, 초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인드라 지난 방송, 옛날 방송, 예? 인드라 방송에서 얘기한 바 있잖아요. 이게 영국에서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 인드라들 얘기하는. 예? 예, 타비스톡 연구소 302년에 존 콜먼의 302년에서 언급된 타비스톡 연구소에서 시작한 거예요. 타비스톡 연구소. 예, 타비스톡 연구에서 맨 처음에 시작했는데 이것에 타비스톡 연구소가 맨 먼저 한 프로젝트가 영국 노동당을 집권시키는 것. 예, 이것을 타비스톡 연구소에서 해낸 거예요. 그러한 게서 뭐 거기에 뭐 프로이트도 참여하고 뭐 여러 사람이 어쨌든 사람들 심리에 대해서 그때 관심을 갖게 된 거죠. 왜냐하면 여성권에 그 영국에서 최초로 여성에게 참여권을 줬던 그 1920년대 선거가 거기에서 노동당이 압승을 거뒀거든요. 그러니까 여성 노동자층의 끌어들이기 위해서, 예, 역할을 한 거예요. 예. 그리고 세계 최초의 총파업, 이 영국에서 있었거든요. 그때는 영국 여성 노동자들이, 예, 이 총파업에 대해서 반대를 했어요. 소개한 바 있죠. 트로츠키가 막 선전선동했고, 예, 탄광 노동자, 남자 노동자, 남성 노동자, 탄광 노동자, 예, 여기는 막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국의 노동당에, 예, 이 파리 로스차일드 지분을 가진 애들은, 예, 총파업을 일으켜가지고 영국 그 노동당에서 헤게모니를 장악하려고 했던 것이 총파업의 기기였는데 실패로 돌아갔죠. 예. 버트란트 러셀이 1930년에 어떻게 국영 황제가 됐냐면 이 총파업을 파리 로스차일드가 했는데 실패로 돌아갔어요. 총파업이 6일 만에 끝났어요. 아, 강력하구나. 예. 그래가지고 트로츠키가 책임을 지고 그다음부터 쫓겨난 거 아니에요. 망명을 한 거예요. 예. 에이, 쓸모없는 놈, 미국으로 나가라. 그래가지고 미국으로 간 거 아니에요. 멕시코로 갔나? 참. 예. 하여간 그땐 버트란트 러셀이 국영 황제가 아닌 시절에 이 총파업을 훌륭하게 방어를 했습니다. 그 방어를 했던 것도 그 힘이 어디서 났냐면 역시 타비스톡 연구소에서 나온 거예요. 네. 여성 노동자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고 무엇을 혐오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던 거죠. 당대 영국 여성 노동자, 그 다음에 오피스, 네. 그 다음에 이 사무직 노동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겁니다. 버트란트 러셀이. 네. 그러니까 당연히 총파업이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고, 네. 파리 로스차일드가, 네. 트로츠키를 매개해서, 네. 영국 노동당 헤게모니 잡으려다가 실패로 끝난 겁니다. 그런 어떤 결과로 인해서 1930년대 버트란트 러셀이 국영 황제가 되죠. 그러한 이제 그 영국에서 있었던 것들이 점차적으로 영국 정보부에서 CIA처럼, 예, 이러한 심리연구소도 이제 MIT, 1950년대 MIT, 그다음에 60, 70년대부터는 스탠포드 대학교 이런 데서 이제 이런 죄수의 딜레마 이런 거 스탠포드 대학에서 심리 실험했잖아요. 이러한 것을 해왔다 이거죠. 그리고 60년대 이런 것들이 CIA에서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CIA에서 했는데 넬슨 록펠러가 관여했다. 이런 게 폭로가 됐는데 왜 폭로가 됐겠어요? 1970년대에 넬슨 록펠러가 대통령 되려고 하다 보니까, 예.
다 록펠러 가문에서 다 나서가지고 폭로를 시킨 거죠. 넬슨 록펠러 너 이런 짓 했잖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MK 울트라가 폭로가 된 거예요. 만약에 넬슨 록펠러가 자기가 대통령 나오지 않겠다고 했으면 MK 울트라도 이슈도 이 프로젝트도 묻힐 뻔했던 거예요. 예. 넬슨 록펠러가 나간다가 나선다 하니까, 예, 록펠러 재산도 잠시 동안 밝혀진 거고, 예? 넬슨 록펠러 청문회 때문에 이 MK 울트라도 결국은 넬슨 록펠러 청문회 결과로, 예, 폭로가 된 거다. 그래서 이거는 음모론이 아니에요. 팩트예요. 사과를 했기 때문에, 예, 북한의 음모론, 생체 음모론, 예, 731 부대, 이건 음모론이 아니잖아요. 팩트잖아요. 그래서 인드라가 소개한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초능력에 관련해서는 인드라가 얘기했죠. 인드라는 영혼을 믿고 신을 믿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페이비언 협회라는 파비우스, 예, 이 작명한 사람, 예, 그냥 평범한 회원이 아니라 페이비언 협회라는 이름을 작명을 지었던 허드모라는 그 양반이 있는데, 이 사람이 20세기부터 초반부터 내내 이 초심령학, 심령학 연구를 했단 말이에요. 심령학에 가입했고, 심령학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이 당시에 뭐 퀴리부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영매 와가지고 이런 심령회에 많이 왔어요. 예, 이 세기 말 때, 19세기에서 20세기로 넘어갈 때, 예, 그때는 과학과 미신이 구분이 안 됐어요. 예, 그리고 그 당시에 과학자들 상당수가 또 이런, 예, 심령술 이런 것들을 가도 그렇게, 예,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았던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 연구가 됐었던 거고, 이제 그분이, 예, 영국 의학 저널에 의미 있게 논문 발표한 거는 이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초능력은 없다. 제가 연구해 본 결과로 딱 하나만 있다면 텔레파시는 가능하다. 텔레파시. 이렇게 연구 논문 결과를 내놨어요. 텔레파시 하나 정도는 가능할 수 있다. 네. 그건 텔레파시, 특정한 인간은 무당처럼, 네, 무당처럼, 네, 뭔가 영적인 것들과 연결을 시킬 수 있다 이거죠. 무당처럼. 네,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뭐 빙의당할 수 있고, 아주 극히 드문 예지만, 네, 그러한 예는 있을 수 있지만 그것도 텔레파시의 영향이다 이거죠. 네. 그리고 뭐 초능력 부대에서 영화에서 보듯이 먼 거리에 있는 것들을 투시해가지고 볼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예, 가능할 수 있다. 뭐 이 정도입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네. 뭐 헛소리 하는 애가 또 들어와. 꼭 한 명씩 들어오죠? 맨날 닉을 바꿔서 들어오는 것 같아. 한 명씩 들어와. 보통은요, 네. 보통은 이렇게 와서 채팅 안 하거든요. 그렇게 들어온다는 것은 나는 개인이요. 네. 그러네. 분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들어온 거니까 제발 좀 신경 쓰지 마세요. 저도 신경 안 쓰잖아요. 네. 그냥, 예, 그냥 조용하게, 예, 퇴장시키면 돼요. 예. 뭐 블랙리스트로 만들 필요도 없어요. 매번 닉 바꿔서 들어오니까 그냥 작전 세력이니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아니야, 무시하세요. 예. 꼬투리 잡으려고 들어오는 겁니다. 꼬투리 잡으려고. 그래서 그냥 신경 안 씁니다, 님들아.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렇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리고 이제 섬유 근육통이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이제, 브리트니 스피어스하고 그 레이디 가가, 레이디 가가는 좀 수상했고, 예, 레이디 가가는 인드라 좀 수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근데 이 브리트니 스피어스는 조금 아니할 수 있어요. 예, 뭐냐면 브리트니 스피어스는 굉장히 뭐랄까 개인 생활에서 실패를 한 스타일이다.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체중 조절에 실패해가지고 뚱뚱해지고 남친한테도 뭐 바람 맞고, 예, 뭔가 하여튼 간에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굉장히 그러한 상황에서 뭐, 예, 마약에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브리트니 스피어스에 대한 비판이 많았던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너무 예쁘게만 이렇게 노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예, 터프한 맛을 좋아하거든요. 미국은 의외로 여성에게도 그런 걸 요구하는데 너무 예쁘게만 노래하고 막 이러니까 여기서 이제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말하자면은, 예, 한국에서는 이게 소녀 취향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미국 문화에서는 여성이든 남성이든 그런 보이나 걸이 아니라, 예, 성인 남성, 성인 여성 이런 어떤, 예, 섹시함도 그런 걸 요구한단 말이에요. 근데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10대 때는 막 그러다가 20살 넘어서 가면서부터, 예, 성인이 되면서부터 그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그 매력이 확 떨어진 거예요. 섹시한 맛이. 마치 뭐를 한국으로 치면은 뭘로 비유할 수 있냐면 누구죠, 그 박진영이가 키웠던 개, 응? 하늘색 꿈 불렀던 애, 여자 있죠? 성인식 부른 애. 아가씨. 아니요, 성인식 불렀던 박지윤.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박지윤하고 비슷하게 해주신 거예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박지윤이가 10대 시절에는 얼마나 인기가 끌었어요. 근데 이제, 뭔가 이미지 변신을 해야 되는데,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그래가지고 센 이미지, 예, 걸 크러쉬 보여주고, 락 좋아한다고, 응? I love rock and roll 막 부르고, 예, 막 그랬었거든요. 이미지 변신을 굉장히 실패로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많이 좌절했어요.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예. 박지윤하고 비슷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런 스트레스, 음악적 스트레스가 실패하면, 예, 일상생활에도 망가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 거지, 뭐 처음부터 막, 이제 뭐 디즈니에서 했기 때문에 저거 저기, 인드라는 그거는 우리 시우님이 78대 22, 이런 관점에서 봐야 된다. 예. 근데 레이디 가가 같은 경우는, 인드라도 좀 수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었어요. 수상한데, 그런 사례는 마돈나, 오히려 마돈나와 레이디 가가 비슷한 사례인데, 마돈나는 애가 기가 세가지고 그래서인지 그런 요구를 잘 수용해가지고 했던 경우고, 레이디 가가는 본래 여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 겉과 그 무대에 나타난 자기 이미지와 원래 자신의 이미지가 완전히, 예, 달라진 스타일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굉장히 알고 보면은 화장 다 지우고 뭐 이러면은 레이디 가가 진짜로 그냥 평범한 애에 불과한데, 예, 막 이미지는 굉장히 세게 나갔잖아요. 그것 스스로가 감당을 못했던 측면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시아 같은 경우도 강한 이미지 만들기 위해서 막 그냥 화장 짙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시아도. 예. 비디오 보면. 예. 그러니까 시아나, 인드라 볼 때 시아나 마돈나는 그러한 것이 나름대로, 예, 대가 센 애라면, 예. 이 레이디 가가 같은 경우는, 예, 본래 그런 성향이 아닌데 굉장히 여린 스타일인데, 예, 그랬다. 그래서 그 안가 이미지가 워낙 커가지고, 예, 컨셉이 워낙, 예, 4차원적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애가 고생했을 수는 있다. 의심은 돼요. 예. 근데 이제 뭐 이런 사람들이 섬유근통을 앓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나타샤가 인드라 했잖아. 나타샤 갑자기 원인불명으로 확 쓰러졌는데 병원에서 진단을 못해. 예. 또 불치병이래요. 고치지도 못하고. 예. 정확한 진단을 못 내려요.
완전히 쓰러져, 예, 활동이 불가능해. 예. 저기는 그래도, 예? 레이디 가가는 인터뷰 앞에 나왔잖아. 서 있었잖아요. 나타샤는 서 있을 수도 없을 정도였어요. 어쨌든 이건 섬유근육통은요, 예, 불치병이에요, 현재. 우리 나타샤는 어쨌든 간에, 지금은 많이 거의 완치됐죠. 예. 또 천재적인 침술가 덕분으로, 아, 정말 운 좋은 거죠. 예. 인드라가 마자세하고 신에게 감사하고 있죠. 예. 우연히 용한 침술사를 만나서, 예, 정말로, 예, 나타샤가 살아났어요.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누군지는 거론 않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문제 있잖아요. 예. 어쨌든 굉장히 용한 침술사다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뭐 공통적으로 섬유근육통이 일어난다라고 하네요. 열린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키도 작고, 예, 왜소하고 하여튼 여린 딱 보면 알아요. 진짜 그 애가 아이돌이 안에 강하면 눈빛부터 다르다니까요. 눈빛이 독하네, 독종. 예, 예, 마돈나, 시아 이런 애들 얼굴 눈빛 보면은 독종이라고 딱 써있거든. 독종 이렇게. 근데 레이디 가가는 정반대 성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독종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눈빛이야. 아무리 봐도. 네. 맹해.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명인을 거론해서 뭐 이렇게 내귀의 도청장치 얘기할 수 있는데, 예. 인드라가 알고 있기로는 이러한 어떤, 이러한 피해자분들은 대부분 유명한 인물들이 아니에요. 예. 유명해질 수가 없어. 이 MK 울트라 같은 이 무슨 뭐 도청장치, 4개 도청장치로 해가지고 이 무슨 뭐 주파수에 의해서 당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 중에는 귀족이 없어요. 스타도 없고. 예. 그렇게 의심되는 뭐 연예인이 있다라고 해서 저 스피카님이 제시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해요. 예. 재미를 위해서 편집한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 하시죠. 인드라가 알고 있는 몇 분이 이런 피해를 겪고 있어요. 예. 네 개의 도청장치처럼, 예.
인드라한테 호소하는 분이 몇 분 계시기 때문에 인드라가 함부로 얘기를 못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인드라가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어쨌든 간에 본인 고통이 말도 없이 심해서 뭐 직장도 그만두고 뭐 정신적으로 문제 없는 사람들입니다. 뭐 약간 보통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갑작스럽게 그런다 이거죠. 주변에서 미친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나중에 가다 보면 본인이 미쳐요, 결국은. 예. 왜냐하면은 주변에 이유 없이 화를 내니까. 그러다 보면은 그렇게 되는데, 원인에 대해서는 정말로 인드라도 궁금해요. 그리고 그분들의 가장 인드라에게 했던 질문은 뭐냐면, 왜 자기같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 유명한 스타도 아니고 인드라처럼 뭐 유명한 인물도 아니고 그냥 별 볼 일 없는 정말 평범한 사람인데 왜 나를 콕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내 인생을 망쳐놨느냐. 이게 질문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가장 하고 싶은 질문은 그거예요. 왜 하필 나냐? 인드라가 봐도 그 사람들 진짜 다 그냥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왜 그 사람들이 했냐? 그러니까 나오는 논리가 뭐 누군가가 특정의 타켓으로 그 사람을 정해서 한 것이 아니라 <laughs> 어떻게 잘못 범위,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대체소수로 얘기하면 범위 마법에 재수없게 걸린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이 안 되는. 예, 그래서 원인을 알 수가 없다. 예, 정말 그분들이 심리적으로 문제일 수도 있지만 인드라가 알고 있는 사례들은 그런 사례도 많습니다. 예, 여긴 또 보면 이쪽에서 장사하려는 사람들도 있어. 그러니까 예, 하지만은 진짜 피해 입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돼요. 근데 이분들은 어쨌든 예, 이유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드라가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레이디 가가 원래 작곡가로 곡을 팔았는데 직접 가이드 불렀는데 너무 잘해서 가수 해보자 그래서 된 케이스. 시아도 그렇잖아, 시아도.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렇고. 그 아까 얘기했던 인류 최악의 실험, 북한 생체 실험이 5위. 이것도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이게 넬슨 록펠러, 칠레 아옌데 정권 국유본의 하수인 정권이었다. 참고하시고. 그다음 집단자살, 아까 얘기했죠. 카터. 집단자살 인민사원 교주 짐 존스와 CIA, MK 울트라. 카터는 왜 인민사원 집단자살을 덮었나. 이게 MK 울트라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게 이제 뉴에이지, 반미, 반쪽 뉴에이지란 말이에요. 반쪽 뉴에이지, 반미 뉴에이지. 300여 년의 존 콜먼에 따르면 록펠러 재단이 스콧 존스라는 인물을 알고 있다. 마인드 컨트롤 실험했다. 그리고 이제 이것과 관련돼서는 근래 이제 트럼프 정부 때는 그 무슨 쿠바의 주재 외교관이, 미국 외교관이 전파 공격에 당했다. 그래서 어지러움증을 호소했다. 뭐 이런, 예, 믿기 힘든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건 팩트인데, 예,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는데 쿠바 쪽에서 말하는 무슨 뇌파 공격 아니냐 이런 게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뇌파 연구가 진행되는 것은 인드라 볼 때는 팩트라고 보고요. 예. 다만 그게 뇌파가 언제까지 갔느냐에 대해서는 인터넷 괴담으로 남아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 뇌파를 완전하게 지배하고 있지는 못해요. 네, 많은 분들은 그것을 이야기하는데 인드라가 알고 있기로는 그렇지 못하다. 네. 그래서 뭐 음모론자들은, 이 주파수 음모론자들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무슨 미국의 테러 사건이나 총격 사건이 일어나면 과거에 한국계가 쌍권총 들고 막 죽였잖아. 걔가 뇌파 공격을 당해가지고 세뇌당해서 그런 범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막 음모론이 나오기도 했잖아요. 인드라는 거기에 대해서는 좀 고개를 갸웃한다 이거죠. 인드라 세계 최고 음모론자 입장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그 주파수 음모론자들이 늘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어떤 사람이 막 그렇게 뭐 남대문이나 대구 지하철 방화, 남대문 방화 이런 거 일으키는 경우 그거는 주파수 공격에 세뇌당해서 일으킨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저는 그렇지는 않다. 그 정도 수준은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Subliminal 효과도 일종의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암시를 준다, 뭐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데, 근데 그 암시라는 것이 범위가 굉장히 광범위해서, 예, 뭐 그것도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죠. 그러니까 뭔가 행위를 유도할 수는 있어요. 그 사람을 매수하거나, 또 간접적으로 그 사람을 여러 가지로 압박을 주는 거죠. 인드라가 얘기하는 넛지, 예를 들면 이런 걸 중에서 그 사람의 어떤 행위를 촉발시킬 수는 있는데, 특정한 데 가서 어떤 특정한 짓을 벌이라, 예, 하라고 그 정도는 아니다. 예, 인간의 세뇌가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먼 미래는 또 그렇게 될지도 모르지만, 예, 과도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미지의 영역이다. 말을 어쨌든 조심스럽게 열린 마음으로 보긴 하는데, 그렇다.